운동 후 돌아온 승훈. 누군가 노크를 합니다. 아무도 없는 문 앞 쪽지 하나가 떨어져 있었고 적혀있는 건 찰리의 거처였습니다. 승훈이 쪽지를 받기 전 워킹 스트릿, 차무식이 한 여자와 무언가를 흥정합니다. 그리고 밤을 지새기로 약속한 그녀와 호텔에 들어서죠. 무언가 다른 목적이 있는 듯한 차무식은 그녀를 욕실로 보내고 가방을 뒤지기 시작합니다. 그가 원하던 것은 그녀의 휴대폰, 정확히 말하면 그녀의 휴대폰 속에서 찰리의 애인인 로즈의 행방을 찾는 거였죠. 그리고 무식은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의 행방, 즉 찰리 행방의 단서를 찾아냅니다. 바로 그들이 헤븐 리조트에 있다는 단서. 결국 오승훈에게 김경영의 행방을 쪽지로 알려준 것이 차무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왜 굳이 김경영의 위치를 손수 찾아줬을까? 그 물음의 답은 칠 회와 팔 회에 있습니다. 바로 그의 욕심이 드러났던 것이죠. 칠 화 사탕수수밭 사건 이후 차무식은 찰리의 집과 피해자들의 집을 뒤졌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피해자들이 갖고 있던 홍콩 계좌의 정보를 찾아냈고 그것을 정팔 몰래 챙겼습니다. 이는 무식이 찰리와 피해자들이 사라진 틈을 타 그것을 가로채려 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즉 찰리를 오승훈에게 넘기는 것이 그 돈을 완벽히 갖기 위한 계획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런 그의 돈 욕심은 팔 화에서도 볼 수 있었습니다. 칠 화 엔딩 이후 영안실에서 마주한 필립과 소정, 그곳에서 그들을 확인한 무식과 식구들은 그들의 죽음을 놓고 서로서로 의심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무식은 그 현장에 함께 있던 상구를 의심하고 정팔 또한 그 자리에서 무사히 돌아온 상구를 또 의심하죠. 지난 칠 회부터 서서히 드러나는 균열의 시작. 하지만 곧이어 등장한 대반전, 바로 모든 일이 정팔과 상구 모두를 의심했던 차무식의 계획이었던 것. 차무식은 사건 발생 뒤 존을 만나 소정에게 되찾은 돈을 건네받습니다. 또한 사탕수수밭 사건의 피해자들에게서 나온 홍콩 계좌도 존을 통해 확인했죠. 즉 모든 건 제 예상과 정반대로 차무식과 존의 합작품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빅보스가 존에게 모든 것을 시킨 것이 아니라 차무식과 존의 상부상조였을 것 같은 거죠. 무식은 애초에 소정과 필립의 배신을 용서할 생각도 고회장에게 돈을 돌려주는 것도 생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찰리를 오승훈에게 넘기고 피해자들의 돈을 차지하려 했단 예상처럼 이번에도 소정과 필립을 죽인 뒤 고회장의 돈을 차지하려 하지 않았을까요?
두 사람이 사라지면 돈의 행방도 사라지게 되니 모든 걸 두 사람의 책임으로 마무리하려 했던 것 같은 거죠. 지난 일 회부터 보인 무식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그의 모습, 돈보다는 사람을 중시했던 그였기에 설마 두 사람을 없앴을까 예상을 했던 건데 시간이 흐르면서 무식도 변해갔던 거죠. 그리고 어쩌면 이 부분이 드라마 카지노를 요약으로 보는 것이 아닌 정주행해야 하는 이유 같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현재까지 천천히 기록된 그의 발자취를 따라가야만 그가 어떤 사람이었고 왜 변했는지를 정확히 판단할 수 있을 테니까요. 그리고 차라리 이런 차무식의 변화가 저는 더 반가웠습니다. 어쨌든 드라마 카지노의 이야기는 차무식의 성공기가 아닌 우여곡절을 겪고도 살아남는 차무식의 투쟁기와 같기에 늘 사람을 생각하는 차무식보다는 이런 변화가 차라리 그의 굴곡진 인생을 보여주기엔 더 현실적이니까요. 그래서 이번 팔 회가 드라마 카지노의 확실한 변곡점 같습니다. 시즌 원의 마무리 같은 느낌보다는 시즌 투를 기다릴 수밖에 없는 완벽한 쉼표. 시즌 원이 차무식의 성공기였다면 시즌 투는 그의 확실한 투쟁기가 보이겠죠. 그리고 이미 팔 회를 통해 그 투쟁의 떡밥이 잔뜩 풀려버렸습니다. 현재는 공조의 분위기가 보이지만 결국 차무식의 호의가 계산된 행동이란 걸 알게 될 오승훈의 반응, 소정과 필립을 죽인 것이 다른 누구도 아닌 차무식이란 사실을 알게 될 상구와 정팔의 배신. 물론 먼저 배신한 것은 소정과 필립이기에
차무식이 그들을 죽일 명분이 없는 건 아니지만 고혜정의 돈을 빼돌리기 위해서였던 것이 밝혀지면
정팔과 상구의 배신에도 명분이 생겨버리죠.
그렇기에 그들의 배신은 왠지 확정일 듯 싶습니다.
그리고 팔 화에서 보인 차무식의 가장 큰 위기, 바로 서태석에게 쌓여가는 불만과 질투심. 처음 필리핀에 도착했을 때보다 머리가 커진 서태석은 점차 차무식의 이빨을 드러내는 경우가 많아졌고 급기야 조윤기 영사와 함께 대놓고 과거 일을 언급하며 그를 무시하기에 이릅니다. 그 때문에 서태석과 조영사 그리고 차무식 사이에 묘한 기류가 흐르게 되었죠. 아마도 이 두 사람이 시즌투에서 차무식에게 가장 큰 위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빅보스 모르게 차무식과 상부상조하던 존이 그 사실을 빅보스에게 들킨다면 빅보스 또한 차무식의 위기가 될 가능성도 충분하죠. 만약 서태석과 조영사가 빅보스와 손을 잡고 거기에 정팔과 상구가 무식을 배신하는 그림까지 섞인다면 일 화에서 차무식이 경찰에 잡혀가 기자회견을 하는 것이 충분히 이해가 되는 상황이고, 만약 이야기가 그렇게 흘러간다면 거기서 차무식을 꺼내줄 사람은 오승훈밖에 없을 겁니다. 즉 오승훈과의 상부상조가 차무식의 가장 큰 무기가 될 수 있는 거죠. 과연 차무식은 예상되는 수많은 위기를 이겨내며 다시금 필리핀 카지노 제왕의 자리에 오를 수 있을지 이월 십오일에 공개 예정인 시즌투를 보시기 전 시즌 원 전편을 꼭 정주행하시길 바라며 마무리된 카지노 시즌 원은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